많은 사람들이 삼시세끼 잘 먹으면 건강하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는데요. 저는 삼시세끼 골고루 잘 먹으면 골고루 병 잘 걸린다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드립니다. 특히 삼시세끼를 우리나라는 이제 아시아 쌀 문화권이다 보니까 밥이 힘이다 해가지고 밥심으로 한다 해서 늘 쌀밥을 주식으로 먹는데요. 이렇게 쌀밥 문화권 안에서 우리는 어찌 보면 늘 초과된 당분을 먹고 있는 것이 아닌가 반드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제가 이제 많은 자료 조사를 하다 보니까요, 한국인들의 그 당뇨가 너무 심각한 거예요. 우리나라 당뇨 인구만 약 600만인데요. 이 당뇨가 오기 전에는 당뇨 전 단계가 같이 옵니다. 당뇨 전 단계 인구까지 포함하면 거의 2200만 정도가 됩니다. 우리나라 인구의 약 51% 정도를 차지하는데요. 한국영양학회에서 애초에 우리나라의 건강에 맞는 쌀밥의 기준이 약 130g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. 이것을 초과해서 먹기 때문에 넘쳐나는 당분들이 우리 온몸에 떠돌게 되는 거고, 이 당분을 이동시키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점점점 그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 인슐린 저항성이 오게 됩니다. 20, 30대 젊은 분인데도 아, 나 당 떨어졌어 하면서 <laughs> 당 공급받는 분들 많으시죠. 사탕도 드시고 초콜릿도 늘 가지고 다니시고 당분이 많은 달콤한 커피나 또 이런 음료들을 이용을 하시는데요. 나 당 떨어졌어 하는 것 자체가 당뇨 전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 끼만 안 먹어도 너무 허기지는 것, 이것도 당뇨 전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밥을 먹은 뒤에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갑자기 막 허기가지고 당 떨어진 느낌이 드는 것, 이것도 당뇨 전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분들 상당히 많으신 것 같아요. 자, 내가 당분 대사가 뭔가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상태라는 것을 아시고 나의 당분 상태를 꼭 점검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 삼시세끼 모두 쌀밥을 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특히 밥만 먹는 게 아니죠. 밥도 먹고 빵도 먹고 과자도 먹고 디저트도 먹고, 이후에 또 단 음료수도 먹으면서 우리의 당분의 기준은 굉장히 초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분이 지나치게 많게 되면 당분과 단백질이 결합하거나 또는 지방과 결합해서 당 독소가 됩니다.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하는데요. 이 당 독소는 인체에서 여기저기 들러붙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. 아무튼 몸에 뭔가 넘쳐나는 것은 당분이든 지방이든 절대 도움이 되지 않아요. 당독소가 생기지 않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